이게 온톤이라는 영양제인데 처음엔 저는 이게 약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집사람이 한 육 개월 전부터 이 영양제라고 권하길래 이렇게 먹어봤는데, 예, 괜찮습니다. 저는 그 몸으로 움직여서 하는 일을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피로를 많이 느끼고 힘을, 힘, 힘도 좀 들고 그런데 이거 먹은 이후부터는 괜찮더라고요. 한의사하고 약사하고 둘이 만들었다 그러는데, 예, 내용물 뭐, 예, 내용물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고, 예, 먹어서 괜찮으니까 그냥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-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뚜껑에 그림 그려, 그려져 있는 거는 우리 아이들 거고, 그 옆에 그림 없는 건 제 거고, 집사람은 또 별도로, 예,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와 같이 일하는 사람이 갑자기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뭐 보약 먹는 거 있냐고. 네, 아니, 전 보약 먹는 거 없다고 얘기를 하고, 근데 이제 그 보약 대신 이거 영양제 먹고 있다고, 이, 이 영양제 먹어서 확실히 그래도 제가 이게 몸에, 음, 다른 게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표출되는 게 보이나 보죠. 자, 요거 돈 뚜껑을 열어가지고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. 모양은 긴 타원형을 하고 있으며, 이게 한번 먹을 때마다 네 개씩 해가지고 아침 저녁 공복 시에 먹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먹고 있는데 괜찮네요. 집에 뭐 혹시 뭐 허약, 체질이 허약하시다거나 이 수험생들 이렇게 먹이면 좋을 것 같네요. 제가 먹어서 이렇게 보니까 다른 사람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괜찮겠죠?